예종 일 년이네.
음,
음.
똑같은 영릉을 썼는데 한자가 틀리네. 그지?
예, 이거는 저게 거꾸리영인가 저게?
응? 이 영은
이거는 안녕할 때 영, 그러니까 효령, 효령 할 때도 이 영자예요. 효, 양령, 효령, 충령 대군 그러잖아요. 그 같은 영자예요.
음,
편안할 영자일 거야 아마 저게.
편안, 편안할 영자.
예.
아, 오늘은 아쉽게 사 대 그 조선 사 대 세종대왕릉에 왔는데, 아, 세종대왕은 그 올 공사 중이라 올 구월 달까지는, 아, 아, 구월 달까지는, 어, 그렇지.
예. 공사 관계로. 오, 예. 그래서 대신 사진으로만. <laughs>
대신 저기 그 바로 옆에 있는 저 효종대왕릉에 왔습니다.
아주 효종대왕릉이 더 좋으네요. 명당이네. 예.
어,
왕을 한, 능을 한번 직접 보자고요.
개방 시간이 공구 시에서 십칠 시까지이고요.
예. 예.
음, 아, 이게 그러니까, 아, 문재인 대통령이 왔다 간 후에 시작했네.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네.
그지? 음, 세종대왕릉은 지금 공사 중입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숙종대왕이 그 손자잖아요. 여기 그, 여- 여기 직위를 많이 받았구나. 그러니까 어쨌든 숙종조 때도 나라가 뭐 그 정도면 태평성대였어요.
음,
<laughs> 숙종은 엄청난 <laughs> 응? 재미를 많이 봤죠.
어우, 가을에, 음?
예.
그,
아유, 영릉.
그 먼저, 어, 세종대왕릉을 못 보고, 어, 공사 중이라 못 보고, 효, 효종대왕.
예. 예. 음.
근데 효종대왕릉은 좀 특이한 게 왕릉 밑에, 어?
예. 예.
왕비능이 있네. 응?
예. 밑에 있어요?
특이한 거야. 바로 밑에 있더라고.
밑에?
밑에. 그렇게 하긴 힘들 텐데, 여기가 제실입니다.
음.
어디든지 가면은 여기서 이제 제례를 지내기 위한 준비하는 장소죠.
음.
어디든지.
아우, 나무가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네.
여긴 좀 더 잘 돼 있다.
야, 명당은 명당이다, 여기가.
어, 다른 제실에 비해서, 어, 육이오나, 어, 일제강점기 때 다들 그 제실의 모양들을 다 갖추지 못했는데 다 폭파당하고 뭐, 어?
음.
훼손당했는데 유일하게 훼손당하지 않은, 어, 효종대왕릉의 제실입니다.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음.
음. 여기가 옛날 모양을 그대로 갖추고 있네요.
진짜 명당이다.
응? 야, 이게, 어우, 이거 봐.
와.
이거 하나만 봐도 알 수 있겠다. 응?
대단한.
음, 옛날 그, 그, 그대로의 그,
음.
그거를 갖추고 있네. 그지?
네.
효종대왕 제실.
네.
해양목.
네.
뭐야, 이거? 해양목은 입이 두껍고, 아, 이거 해양목이구나, 이게.
음.
어우, 특이하다. 그지?
네.
음. 뭐, 둘레는 전부 다 소나무로 둘레가 다 되어 있는데, 해양목이 하나 안에 되어 있네.
네. 네.
응?
네.
육, 칠월에 갈색으로 익은 사철품.
난 여기, 여기 좀 앉아야 되겠다. 여기.
음, 훼손되지 않, 않은 제실, 유일한 제실입니다. 어, 옛날 그대로 그 모양 그대로 갖추고 있네요. 아, 효종대왕릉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그 제실을 지나면 어, 금천교를 지나야지만이 어, 홍살문 쪽으로 가는 곳입니다. 좀 있으면, 아, 저기 전방에 홍살문이 보이네요. 악귀를 물리치기 위해서 이제 어, 홍색을 썼다고 하고 있으니까, 악귀는 그 홍색, 그리고 저 창 같은 걸로 어, 방어를 했다는 얘기를 홍살문이라고 합니다.
아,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세종대왕릉이 있습니다. 왕의 숲길이라고 해서 왕들이 다니는, 응? 아, 이쪽이 문이 닫혀 있네요. 음, 세종대왕릉을, 아, 공사 중이라 이 왕릉, 왕릉의 숲길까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오월달 정도부터 다시 개방한다 하니까요. 음, 왕의 숲길, 효종대왕릉하고 세종대왕 왕릉, 세종대왕릉. 음, 아, 숙종, 영조, 청종 임금이 항상 그 행차하시면은 여기부터 참배를 하시는군요. 이 효종대왕릉부터 참배를 한 다음에 저기 저 밑에 있는 저기 편안할 영릉은 저기 효종대왕릉이고요. 저기 영국영자로 돼 있는 거, 어? 영원할, 어? 영원할 영, 음, 영릉은 그 세종대왕릉입니다. 어. 어, 세종대왕릉은 그 왕비와 같이, 음, 어, 조선 왕릉 최초의 그 합장릉이죠. 이 홍살문을 지나면은, 어, 산자와 죽은 자가 같이 공존하는 장소라고 하고요. 어, 저기 전방에 보이는 정자각은 저기 한문으로 위에서 보면 정자, 정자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정자, 정자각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쪽은 신이 가는 길이고, 이쪽 오른쪽이 왕이 어도라고 해서 어도의 길로 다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여기 드는 수락관, 우측에는 저기 전방에 보이는 것이 비각이고요. 이쪽이 어, 그 능지기가 어, 이 왕릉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기거하는 장소죠.
여기서 이제 왕릉을 각 곳마다 그 문, 능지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훼손이 됐나 안 됐나 매일, 어? 일기 쓰듯이, 음, 남기는 거죠. 여기 효종대왕 왕릉은 좀 특이한 점이 저기 전방에 제일 끝에 있는 것이 효종대왕 왕릉이고요. 그 밑에가 왕비의 묘입니다. 왕비의 능입니다. 음, 음, 이 두 개의 계단이 있는데 여기에 어도 좌측에 있는 게 신이 가는 길이라고 해서 이쪽이 좀 더 저쪽 그 어도보다도, 음, 더 이쁘게 치장을 해놨네요. 여기가 효종대왕의 비각입니다. 음. 아, 저기 있네요. 저희 후배가 여기가 있, 빨간 옷 입고 있는 우리 후배입니다. <laughs> 음, 자기가 본 것 중에서 제일 아름답다고, 어, 편안하고 뭐, 음, 기를 느낄 수 있다고, 어, 후, 선배를 버리고 갔습니다. <laughs> 요 제일 앞에 보이는 곳이, 음, 효종대왕의 비 되시는 그 인선왕후 능이고요. 저, 저 위에 쪽에 있는 것이, 어, 효종대왕 영릉입니다. 이런 형태를 의 왕릉은, 어, 지금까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음, 둘레는 완전히 소나무 밭으로 완전히 꽉 차 있습니다. 둘레가. 네, 안녕하세요. 음. 어, 전방에 역시 왕비릉도, 음, 무석인과 무인석으로 다 갖추어져 있네요. 똑같이. 음, 더 웅장해. 아, 똑같네.
선배님, 영릉보다 얘가 더 명당이네.
음. 혼자, 혼자 능을 느끼고 왔어?
아, 다 봤잖아요.
응?
이게 두 개가 이렇게 원래 이제 명당은 저기 그 뭐야 저기 그 열매가 열리는 자리거든.
응. 응. 응.
열리잖아요. 여기가 열매가 열리는 자리고 명당에 지관이 제대로 잡았네.
응.
이게 이게 이제 바람도 바람을 막아주고 배산 임수 막아주고 햇빛도 잘 들고 어, 아주 뭐 천하의 이러니까 숙종조의 어, 사장 숙종조도 태평성대를 누렸거든요.
응. 음, 햇빛은 진짜, 음, 최고. 음. 음.
솔직히 뭐 그만큼 뭐 후궁하고 <laughs> 아, 좀 표현이 그런데 뭐 어차피요 뭐 그런 예, 하는 얘기니까.
음.
근데 어쨌든 어, 어느 왕조의 어느 왕보다도 숙종조가 그래도 사람 사는 재미는 있었을 것 같아. 뭐 불쌍한 장희빈도 있었지만.
음.
<laughs> 예, 근데 어쨌든 명당이네 진짜.
음.
천하의 대지네. 내가 풍수지리는 좀 볼 줄 알거든요. 이거는 뭐 원래는 뭐가 뭐 봉황이 날아오르는 자리라든가 이래서 용이 뭐 승천하는 이런 자리는 비석을 못 쓰는, 여기는 그런 이미 성물을 쓰는 걸 알기 때문에 일부러 그런 자리를 안 잡고, 아, 뭐
음. 음. 음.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용이 멈추는 자리에다 잡아보면, 예.
근데 정자각에서, 응?
그 봉분만 항상 보게 돼 있어요. 저기서 저까지 보면은. 예.
봉분만 보이는데 이거 두 군데를 이런 식으로 배열해 놓은 건 처음이야.
예. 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혈자리고 여기 혈자리잖아요.
음. 아, 이게 혈자리고,
그렇죠. 저게 숙종대왕릉이고 이게 인선왕후?
아니 아니 이게 효종대왕.
아니요, 효종대왕. 예.
어,
효종대왕 인선왕후인가? 예.
어, 인선왕후.
예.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명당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합장은 좋은 게 아닌 게 뭐냐면은 밥 한 그릇까지 두, 두 사람 갈라 먹으니까 안 좋은 거고, 이런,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하기사 이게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 같으면 이게 아버지가 되고 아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원래 기가 위에서 아래로 흐르니까.
이게 아버지 뒤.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남자고 여자잖아.
음,
그래서 이게 효종이 여기서 참 부, 여자 문제가 좀 복잡하지 않았나 이런 느낌도 오네요.
효종이?
아, 숙종이.
아, 숙종이.
왜냐면은 그 할아버지 때, 그 손자 때에서 가장 그 영향을 많이 받거든. 내 얘기한 게 다 나오죠.
음, 다 나와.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천하대지야. 이건
여기 십이지 신상. 어?
그렇죠. 어?
어?
천하대지, 천하.
어, 양부터 시작해 자체.
이거 보세요. 딱 이게 안고 있잖아.
음.
예? 예?
아, 여기, 여기는 진짜 색다르다. 응?
그러니까 기가 느껴진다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어, 나도 놀랬네. 여주에 이렇게 좋은 자리가 있다라는 걸. 이거는 이게 대부분
요, 요 난간석은, 난간석이 똑같네.
어, 예, 예.
난간석도 똑같, 어?
아, 저거야 뭐 저기 뭐 거의 뭐 부, 부부인데 왕이고 왕비면은 같은 동급이지 뭐.
다, 어, 부부가 똑같이 해놨네. 어, 동급이니까 똑같이.
요즘은 왕비가 더 높지만 <laughs> 요즘은 여자들이 더 높아요.
<laughs>
<laughs> 남자들이 쉽습니까? 근데
이러면은 우리 그 원숭이 뭐 전부 다 갖춰져 있네, 여기.
어. 그렇죠. 이거 다 갖춰져 있고, 음, 이게 용이 멈추는 자리니까 이놈아 도, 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여기,
원래, 원래 예를 들면은 날아오는 자리는 생물을 굉장히 꺼려요.
음,
알자리도 그렇고 이건 알자리도 아니야.
음,
멈추는 자리고, 아, 좋은 자리.
음. 저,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 이야, 진짜 멋있다.
얼마나 좋은데.
응?
뭐 예를 들어서 봉소풀았냐 학소풀았냐 이런 게 있다고요. 알을 품는 자리도 그렇고 알이 돌이 가까이 가면 깨지잖아요.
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예? 그 대명당이네 여기가. 예? 여기가 효종대왕릉이잖아. 예?
음, 음. 저 앞에 있는 게 뭐냐?
예? 뭐요?
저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앞에 있는 거?
아, 장명등. 전방에 있는 게 장명. 어, 어,
예, 그렇죠. 저 이제 따지고 보면 옛날로 따지면 저희 제상인데,
아, 아, 설명.
야, 지금 그러니까 이래 놓으니까 여기다 쓰죠.
이, 얘가 문인인가 보다. 제가 제가 문인이고,
예? 예. 그러니까 이 묘자리를 쓰고 숙종이 태어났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숙종이 용꿈을 꾸고 태어났지.
음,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용이라고 봐요.
음, 문인, 무인.
이장을 일로 하고 나서 숙종이 태어난 거예요.
음,
예.
야, 멋있다, 이게 진짜. 어?
아, 정말.
아, 진짜 예쁘다, 그지?
예.
아, 편안한 느낌을 느껴 와갖고 이런 느낌은 또, 응?
저, 저 왕릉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음,
<laughs> 미안합니다.
밑에는 무슨 무슨 능이죠, 이것은?
저거 왕비능인 것 같아요.
아, 왕비.
아, 효종이에요?
예, 예, 예.
대단하네.
인성왕후.
인선왕후죠?
예, 인성왕후 묘자리고요.
예.
아니, 능자리고. 묘자리라고 하면 안 되지, 자꾸만. 어? <laughs> 능자리지.
능이죠, 능. 음.
능이고, 세자들은 원이라고 하지.
예.
그지?
예, 예.
아, 그 다음부터는 묘자리라고 하는데, 실수하면 안 된다고.
예, 예.
어? <laughs> 가자.
예, 그렇죠. 야, 참, 이래 놓으니까 숙종조의 태평성대를 누린 거야.
야, 응, 응, 응.
어?
그렇지. 응?
아, 당연하죠.
묘자리가 좋으니까
이게 사람이 그
효종 다음이 누구죠?
땅을 이렇게 성토하지 않았을까요? 원래 있던 그대로일까요, 이게?
예, 이 그대로죠.